자, 우와, 머리가 이렇게 됐어.
우와.
응. 또 내가 오늘은 정신이 좀 들어?
응, 응,
응? 괜찮아? 응. 응. 예배 봤어?
응,
예배 보니까 좋았어?
응.
응? 찬송가도 불렀어? 응? 음. 아이고, 이렇게 봐, 이게 봐요. 팔, 이게 다 사이 하나도 없어. 어떻게?
그런다.
응?
그래갖고,
그래서 뭐?
어,
똥은 잘 싸? 똥. 똥 안 싸? 똥 잘 싸야지. 밥도 잘 먹고, 똥도 잘 싸고, 잠도 잘 자고.
하고 있는 거야.
응? 그걸 하고 있어? 왜, 왜? 왜, 왜? 뭐? 왜, 왜 울어? 음, 울 필요 없어. 왜 울어? 왜? 왜? 뭐가 슬퍼? 뭐가 슬퍼? 내가 이렇게 자주 오잖아. 응? 그저께도 오고, 오늘도 오고. 그리고 내일 모레, 그, 일요일은 승진이 온대. 승진이. 응? 엄마, 손주, 손녀들하고 승진이 온대. 자주 오잖아. 왜 울어? 응? 재밌게 잘 지내면 돼. 응? 그리고, 아, 팔월 둘째 주? 그때쯤 집에 가면 돼. 너무 더워서 이게, 아, 그러지 말고, 예배도 보고 뭐.
그래.
어? 어? 예배도 잘 봤는데 왜 그래? 왜 울어? 시원하네. 응? 응, 아이고. <laughs>